안녕하세요. 케이앤솔루션 변영석 과장입니다. 이노베이션 데이 이공이사 자리를 빌려 다쏘시스템 정책 변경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금년 칠월부터 다쏘시스템 정책이 변경되었습니다. 담당 영업 대표에게 들으셨겠지만 중요한 내용이라 재 안내 드리겠습니다. 신규 라이센스를 구매하는 경우 기존에 일 년 유지보수가 포함됐지만 이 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여기에 클라우드 서비스가 도입되어 설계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저장하고 사용자들 간의 협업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유지보수가 끊긴 후 갱신할 경우 끊긴 기간에 따라 이 년 또는 삼 년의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정책 변경에 따라 구매 단가는 최대 이십삼 퍼센트 상승되었습니다. 캐드 프리미엄의 경우 대략 사백만 원, 시뮬레이션 프리미엄과 플로우 시뮬레이션의 경우 대략 오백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금액은 이제 소비자가 기준이며 실구매 시 프로모션, 담당 영업대표에 따라 가격이 상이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유지보수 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변경되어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다만 유지보수 갱신을 안 할 경우 비용 절약은 가능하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신기능, 원격 지원을 받을 수 없어 업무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갱신 및 신규 구매로 인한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당 이십오 기가바이트 용량을 저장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클라우드에 저장된 설계 파일을 활용하여 솔리드웍스 사용자들 간의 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계약 만료 전 갱신할 경우 보통 일 년 단위로 갱신할 수 있지만 단년 계약도 가능합니다. 단년 계약의 경우 프로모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다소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다만 계약 만료 후 일 년 미만은 이 년 갱신, 만료 후 일 년 이상은 삼 년 갱신하도록 바뀌어 참고 부탁드립니다. 솔리드웍스 업그레이드의 경우 이공이사, 이공이오와 같은 메이저 업그레이드가 있고 이공이사 버전 안에 서비스 팩 일부터 오까지 마이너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이공이사 서비스 팩 일에서 이 버전의 경우 기능은 좋을 수 있지만 초기 버그가 있을 수 있어 되도록이면 서비스 팩 삼에 업그레이드 하시길 권장합니다.
솔리드웍스는 매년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면서 신기능 및 성능 최적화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이전 버전보다 최적화된 환경으로 설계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쏘시스템 공식 매뉴얼로 실무에 필요한 기능 위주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교육 과정은 캐드 기본, 고급 교육, 구조 해석, 유동 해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십일 일 전에 네이버에서 케이엔솔루션을 검색하셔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다쏘 시스템에서는 디지털 전환을 통한 산업별 고객 사례 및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페이지 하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사용자라면 취득하고 싶은 자격증이 있는데 그게 바로 씨에스더블유에이, 씨에스더블유피입니다. 비용이 발생하지만 무상으로 솔리드웍스 전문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는 바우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도 소진 시 유상으로 진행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한 장에 요약해보면 이십오 기가바이트 클라우드 서비스, 장기 계약 혜택, 버전 업그레이드, 성능 최적화, 전문 교육, 디지털 전환 고객 경험 프로그램, 솔리드웍스 자격증 바우처, 이렇게 일곱 가지입니다. 혜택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해당 영업대표에게 문의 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앤솔루션 고객분들의 경우 타 reseller들과는 차원이 다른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시는 아바쿠스 컨설팅 지원, 석박사 엔지니어 구성, 설계에 유용하게 쓰이는 스피드웍스, 장기 갱신 계약 프로모션이 제공됩니다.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도 있지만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아바쿠스 지원이 케이엔솔루션에서는 가능합니다. 아바쿠스 담당 엔지니어를 통해 기존 구조 해석으로는 진행이 어려웠던 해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석박사로 구성된 엔지니어를 통해 타 reseller보다 한층 더 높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설계 자동화 프로그램인 스피드웍스는 도면 일괄 출력 등 반복적인 작업을 몇 번의 클릭으로 진행할 수 있는 솔리드웍스 add-in 프로그램입니다. 소비자가는 사십만 원이지만 케이엔솔루션을 통해 진행하시면 특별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갱신의 경우 이 년에서 오 년까지 장기 계약을 하실 수 있으며 기간에 따라 프로모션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발주분까지 유지보수 끊긴 기간에 대해 청구되는 backdating fee가 면제되오니 십이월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다쏘시스템 솔리드웍스 정책 변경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관리 시스템으로 본 유지보수 서비스 발표를 맡은 마케팅팀 박우람 과장입니다. 유지보수 서비스는 기술 지원, 전문교육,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그리고 올해 칠월부터 도입된 클라우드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지요. 그 중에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유지보수 서비스 이용률을 한번 발표토록 하겠습니다. 본 발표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이용하고 있는지, 어떤 내용으로 주로 묻는지, 그리고 추세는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저희는 기술 지원을 총 팔백삼십이 곳에 문의를 받고 사천이백사십삼 회 답변을 드렸습니다. 최다 이용 횟수는 한 고객사에서 백칠십오 회를 이용하셨고 평균 고객사별로 다섯 번 정도 문의를 주셨습니다. 유형별로는 원격 지원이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다음으로는 전화, 이메일 등 순으로 나왔습니다. 원격 지원, 전화, 이메일, 즉 비대면 지원이 팔십사 퍼센트, 대면 지원이 십오 퍼센트로 구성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많이 변했죠. 비대면 이용률이 급, 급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의 내용으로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솔리드웍스 사용자가 가장 많지요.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시뮬레이션과 플로우 시뮬레이션의 십사 퍼센트, 그리고 피디엠과 스마트 공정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솔리드웍스 사용자가 많아서 압도적으로 높을 것 같지만 의외로 시뮬레이션, 플로우 시뮬레이션 문의도 상당히 많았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교육 이용자 숫자는 총 작년은 백이십삼 명, 그 다음에 올해는 팔, 백팔십사 명이었습니다. 신청자는 이보다 훨씬 더 많았지만 인원을 수용하지 못한 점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즘은 전 과정 다 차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는 인기가 없었던 심화 과정이나 시뮬레이션 과정, 플로우 시뮬레이션 과정도 지금은 자리가 가득가득한 점. 그 다음에 이천 년도 오월 달부터 시작한 채팅 상담 서비스 총 이백육십여 명의 고객님이 이용하셨고, 그 다음에 올해 구월부터 시작한 알림톡 서비스를 총 칠천이백 회 정도 발송했습니다. 어, 알림톡 내용들은 품, 그 다음에 기술 지원, 전문교육 이용, 그 다음에 신규 거래와 계약 갱신 등을 하셨을 때 각 조건에 맞게 발송해왔습니다. 그래서 유지보수 서비스 이용의 추세를 좀 과거와 현재, 미래를 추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설계 솔루션 위주의, 즉 쓰리디 캐드 위주의 문제 처리가 가장 많았다면, 즉 오류 문제 해결이 가장 많았다면, 요즘은 설계뿐만 아니라 확장 솔루션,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이나 플로우 시뮬레이션, 피디엠 문의도 상당히 많았고, 문제 처리뿐만 아니라 오류 처리뿐만 아니라 기능 활용에 대한 문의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즉 중급이나 고급 기능에 대한 니즈가 상당한 점을 파악할 수 있고, 이 추세대로 계속 가자면 확장 솔루션으로 좀 더 많이 늘어나고 기능 활용, 고급 기능 활용 중심으로 저희 문의 응대가, 문의가 들어오고 응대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유지보수 서비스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시간적 여유를 두고 다양한 채널을 번갈아 가면서 도전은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좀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 내용과 난이도를 구분해서 저희에게는 좀 더 어려운 질문을 주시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험, 실력을 이용해서 같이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 및 시간 여유에 따라 다르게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전화 이용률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통화 중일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메일과 카카오톡 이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뭐 직장 동료분도 뭐 친해지면서 같이 담배도 피면서 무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희가 세미나 전시회 등을 일 년에 몇 회 정도 개최를 하고 참여를 합니다. 이때서도 저희 엔지니어들이 직접 나가고 있으니 회사 밖에서도 저희 엔지니어들 직접 만나보는 것들을 추천합니다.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세미나 꼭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최할 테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새로운 서비스와 행사에 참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각 연도별로 새롭게 신설한 서비스, 그 다음에 새롭게 개최한 세미나들이 있습니다. 여기 뭐 모르고 참석을 못하신 분도 계시지만 알고 계신다면, 혹시나 소식을 들으셨다면 바로바로 참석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플랫폼에 다 같이 도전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디지털 전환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솔리드웍스나 다쏘시스템에서도 클라우드로 전환하고 디지털 전환을 계속 이어가고 있으니 고객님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서 같이 도전하면서 문제를 풀어보고 가지고 계신 업무 고민 해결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핵심 가치를 Institute 창업자의 말을 빌려 말씀드리면서 이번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에 집중하는 대신에 고객에 집중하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마케팅팀 박우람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